말씀과 또 성령으로 충만한 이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12월 달은 예레미야 말씀을 가지고 함께 큐티를 하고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예레미야가 중간에 진행되기 때문에 내용 자체가 좀 헷갈릴 수 있고 또 내용 자체가 좀 어려울 수 있지만 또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시면 또 예레미야를 1장부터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많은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한 이후에 남유다는 혼란과 절망의 시간이 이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지고 또 많은 백성과 많은 리더들은 포로로 끌려갔으며 또 백성들은 미래를 알 수 없는 두려움 속에 남겨지게 되죠. 이러한 폐허 가운데 하나님은 이 남유다에 남아있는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죠. 오늘 말씀을 보면 바로 이러한 혼란한 시대 속에서 일어난 비극적인 사건을 통해서 무너진 공동체를 어떻게 다시 한번 일으킬 것이고 이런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엇을 붙잡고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남유다는 바벨론을 통해서 세 번에 걸친 침략을 받게 되죠. 1차, 2차, 3차에 걸친 침략을 받게 되면서 여러분도 알다시피 1차에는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가고 2차에는 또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가고 3차에는 나머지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게 되죠. 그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가 이제 남유다가 멸망해지는 것을 뼈저리게 느낀 다음에 밤중에 몰래 도망을 가게 돼요. 예레미야 39장을 보면 군사와 또 왕은 밤중에 몰래 도망을 가게 됩니다. 하지만 여리고 평지에서 붙잡히게 되죠. 그리고 그 보는 앞에서 아들들을 다 죽이고 결국 눈을 뽑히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비참하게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성과 왕궁은 백성들의 집은 불타고 성벽까지 무너지게 된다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또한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모든 기구들은 다 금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 모든 기구들은 바벨론으로 약탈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40장까지에 있는 말씀이죠. 그리고 41장은 나라가 완전히 무너진 상황 속에서 이제 나라가 혼란과 어려움을 겪게 되면서 이때 바벨론에는 남아있는 백성들을 다스리기 위해서 총독을 세우는데 그 유다의 총독이 누구냐? 오늘 말씀에서도 함께 읽었지만 그다랴라는 사람이 총독으로 임명을 받게 됩니다. 그럼 그다랴는 누구냐? 아버지가 아히감이고 할아버지가 사반이에요. 그러니까 요시야 시대 때에 그 요시야 왕의 개혁을 함께 도왔던 신앙의 명문 가문입니다. 그 그다랴가 총독으로 세워졌다는 소식을 듣고 백성들이, 그러니까 포로로 끌려가지 않았던 백성들이 다시 모이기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잖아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모이지를 못하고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디로 모이게 되죠? 미스바라는 곳으로 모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스바는 쉽게 말하면 제2의 도시예요. 사무엘상을 보면 그 사무엘이 말씀을 떠난 백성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이 어디로 모이라고 권면하고 촉구합니까? 미스바로 모이라고 촉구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기 전까지는 미스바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중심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니까 그 미스바로 모여서 다시 한번 이제 남유다를 세우고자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그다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로 불러 모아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을 전하게 돼요. 그 말씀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벨론 왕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그리고 바벨론 왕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치 사극 속에서 이런 대사와 같죠. 폐하, 후일을 도모하셔야 합니다. 그 대사와 마치 그 그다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벨론 왕을 두려워하지 말고 바벨론 왕의 통치를 받아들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그다랴의 말을 따르는 백성들도 있겠지만 반대로 적과 결탁하여 이 사람을 죽이려는 사람도 있겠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그다랴가 등장하고 그 그다랴를 죽이려고 했던 왕족이었던 이스마엘, 또 이스마엘을 추격한 요하난이라는 사람이 등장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세 사람이 함께 모여서 나라를 세우고 나라를 신앙의 공동체로 다시 세우기를 하나님은 원하셨지만 이 세 사람이요, 자기들의 이익과 자기들의 그냥 편의만을 위해서 먼저 생각했기 때문에 나라가 하나가 되지 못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했던 것은 그들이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문제로 다시 한번 미스바로 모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셨던 것은 그들의 신앙의 회복이었어요. 믿음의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세웠던 총독이었던 그다랴가 이 부분이 조금 부족했습니다. 또한 조심하지도 못했어요. 자, 그다랴는 그 왕족이었던 이스마엘이 이제 그를 죽인다라는 정보를 들었지만 이를 무시해버립니다.
이때 이스라엘의 흐름은 분명했습니다. 바벨론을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또 애굽으로 도망갈 것인가. 이 둘 중에 선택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2절과 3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2절과 3절 말씀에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10사람이 일어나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칼로 쳐 죽였고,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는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아멘. 자, 그다랴가 이 바벨론 왕을 두려워하지 말고 바벨론의 통치를 받아들여라 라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은 바벨론을 의지하며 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징계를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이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인간이 그렇잖아요. 인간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보다 내 생각에 옳은 대로 판단을 해요. 그래서 사사기가 정말 우리에게 뼈아픈 메시지를 남겨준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타락을 가져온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또 예레미야의 흐름을 보면 똑같아요. 사사기 시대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산 거예요. 하나님은 바벨론의 통치를 받아들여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애굽으로 돌아갈 것인가, 언제 애굽으로 도망갈 것인가를 늘 고민하며 살았던 거죠. 그 결과 오늘 2절과 3절 말씀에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이스마엘이 10명의 암살자들을 조직해서 그다랴를 죽이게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와 같은 장면이요, 사도행전에서 똑같이 등장하게 되거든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이 공회의 재판을 받게 되죠. 근데 40명이 되는 사람들이 금식을 해요. 스데반을 죽이기 위해서. 스데반을 죽이지 않고는 내가 음식도 먹지 않고 내가 죽지도 못하겠다라는 암살단을 조직하게 되죠. 이 사실을 바울의 조카였던 사람이 이 사실을 듣게 돼요. 이때 바울에게 알려주죠. 삼촌, 지금 삼촌을 죽이기 위해서 암살단이 조직되었습니다. 내일 삼촌이 공의회로 출발하고 할 때 삼촌을 죽이려고 할 겁니다. 이때 사도 바울이 그 소식을 듣게 돼요. 이때 어떠한 반응을 보이게 되죠?
백부장을 불러서 조카를 누구에게 인도하죠? 천부장에게 인도하잖아요. 천부장에게 인도해서 사도 바울의 안위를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천부장은 군인 470명을 동원해서 바울을 지켜주죠. 공의회에 가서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바울을 엄호해 줍니다. 그리고 바울이 그렇게 소원했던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 바울이요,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로마로 가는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로마로 갈 때까지는 바울은 조심하고 또 조심했어야 합니다. 끝내 바울이 로마로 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용기만이 아니라 조심성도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조심성이 없는 용기는 무모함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의 용기는 바로 조심성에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면 비슷한 장면이 등장하는데 그다냐는 조심성이 없었어요. 요하난을 통해서 암살단이 조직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그다냐는 그 소식을 무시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4절 이하를 보면 그다냐만 죽인 것이 아니고요, 세겜에서 실로에서 사마리아로부터 온 80명의 순례자 중에서 70명의 사람을 죽이게 되죠. 그리고 물덩이에 던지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참 중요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순례자들의 모습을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5절 말씀 보겠습니다. 5절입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그때 사람 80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가려 한지라. 자, 이때가 대속죄일입니다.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전국에서 사람들이 성전으로 올라오는 순례자들이 참 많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순례자들의 모습을 한번 잘 보세요. 수염을 어떻게 해요? 깎았지요. 몸에 상처를 내었지요. 피를 흘리면서 제물을 들고 성전을 향해 올라갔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극심한 슬픔을 애도했던 장면이에요. 근데 레위기 19장 27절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슬퍼할 때, 극심한 슬픔이 있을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의 지침들이 나와요. 첫 번째는 뭐냐면 수염을 상하게 하거나 자기의 몸에 상처를 내면 안 됩니다. 왜 이런 행동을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일까요? 이방 종교들이 이런 행동을 표현했기 때문에 그래요.
열왕기상 18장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장면이 등장하는데 엘리야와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이 대결하는 장면이 등장하죠. 이때 이방의 선지자들이 했던 행동을 한번 잘 보세요. 화면에 보시면 그들은 더 큰 소리로 부르짖었고 그들은 관습에 따라, 그들의 절기에 따라, 관습에 따라 칼과 창으로 자기의 피를 흘리도록 상하도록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지금 대속죄일을 맞았던 사람들이 순례자들의 행동을 보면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행동이 아니고 이방 종교에서 행했던 모습대로 순례자들의 모습을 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열정은 필요해요. 반드시 열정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신앙의 열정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지는 또 한번 점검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나에게 있어 신앙의 열정은 필요한데 이 신앙의 열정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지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는 또 다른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열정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만 그 열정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 하나님의 뜻에 어기는지는 우리 한번 다시 한번 기도함으로써 우리의 신앙의 열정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신앙의 열정하면 유대인들을 따라갈 사람들이 없잖아요. 신앙의 열정하면 유대인들이잖아요. 근데 그들이 그 열정으로 했던 일이 무엇인지 아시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일입니다. 그들에게 있어 신앙의 열정은 옳은 일입니다. 하지만 그 옳은 일로 했던 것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죠. 그러나 신앙의 열정이 있는 것과 우리의 신앙의 열정이 하나님의 뜻과 부합하는지는 다시 한번 반드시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2025년도가 한 달 남았죠. 여러분, 한 달 동안 열심히 달려오셨죠. 신앙의 열정을 가지고 이 새벽에도 나오시고 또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흔적대로 살아가기를 무단히 노력하셨죠. 그러나 우리의 신앙의 열정과 우리의 신앙의 마음이 오늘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지는 오늘 이 새벽, 이 아침 다시 한번 잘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로마서 10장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뭐가 있어요? 열심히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다. 올바른 지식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하나님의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신앙의 열정은 있어요. 근데 그 열정이 무엇에? 올바른 지식에, 하나님의 올바른 말씀에 부합하는지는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잠언 28장 9절입니다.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며 그의 기도도 가증한다 말하죠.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한 기도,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하지 않는 기도, 이건 정말 큰 결과를 가져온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이 무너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 있어서는 큰 고난이 찾아온 것이죠. 그러나 고난이 찾아왔다고 모든 것이 다 끝났다고 말씀하면 안 됩니다. 그 고난에서도 중심을 찾으셔야 합니다. 그 중심에 말씀이 없으면 고난이 찾아오면 우왕좌왕, 우왕좌왕합니다. 갈 길을 찾지 못합니다. 광야를 히브리어로 디드바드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 미드바르는 미와 드바드라는 이 단어가 합성어입니다. 근데 여러분, 말씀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다바르라는 단어예요. 다바르. 한번 따라해볼까요? 다바르. 그 미드바르, 이 광야라는 단어와 다바르, 말씀이라는 단어가 조금 비슷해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말씀, 다바르는 그 다바르가 임하는 장소가 성경에서는 어디냐? 그게 미드바르예요. 광야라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신앙의 어려움이 오거나 또 말씀을 듣기 위해서 어디로 나아가게 됐습니까? 광야로 나아가게 됐잖아요. 하나님도, 우리 예수님도 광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어디로 보내시냐? 광야로 보내세요. 근데 광야에 있다고 다 사는 것이 아니에요. 죽도록 고생하고 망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이 우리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고난을 통해서 살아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고난 때문에 죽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고난이 우리의 삶을 유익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고, 광야가 우리의 삶을 유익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고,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셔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우리가 살아날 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우리의 삶의 중심에 말씀이 있느냐, 말씀이 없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소생할 수 있고, 우리는 살아날 수 있고, 우리는 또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광야가 목적이 아니고 광야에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우리가 소생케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그다랴, 이스마엘, 요하난은 그 광야 같은 남유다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은 것이 아니고 각자의 생각, 각자의 판단에 사로잡혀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회를 놓치고 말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들과 같은 실수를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 생각과 내 판단이 먼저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입니다. 내 열정이 먼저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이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있어서 신앙의 열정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신앙의 열정과 내 생각과 내 판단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지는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말씀이고요, 하나님의 뜻이 기도입니다. 여러분, 삶의 중심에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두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는 것과 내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이 그렇게 다릅니다. 제가 신혼부부 가정에 그 심방을 갔던 적이 있어요. 올해. 그 심방을 갔는데 제가 거기서 참 그 아름다운 충격을 받았어요. 이제 신혼부부 집에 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그 주방에다가 선반을 이렇게 짜놨더라고요. 두 칸의 선반을 이렇게 짜놨어요. 두 칸의 선반을 짜놔서 이렇게 냉장고가 있고 또 이렇게 주방이 있고, 근데 선반을 이렇게 짜놨다고요. 제가 선반을 왜 짜놨어? 라고, 그 선반이 있을 이유가 없거든요. 그 왜 짜놨어? 라고 물었더니 그 선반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장소래요. 그러니까 딱 서서 딱 보면 여기 이렇게 신약 성경이 펴 있고 구약 성경이 또 이렇게 펴 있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출근할 때 물을 한 잔을 먹고 거기 서서 말씀을 하루에 3장을 읽고 출근을 한대요. 아, 신혼부부가요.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 하루에 3장 읽으면 1년이면 1독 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그렇게 마음을 잡은 거예요. 그렇게 마음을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참 아름다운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요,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시작하는 것이 그렇게 놀라운 겁니다. 여러분 피곤하시더라도, 여러분 삶이 곤고하시더라도 다른 무엇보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을 살릴 겁니다. 여러분 하루의 시작을 뉴스로 신문으로 시작하는 사람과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시작하는 사람이 같겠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부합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또 오늘 방송으로 함께 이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 주님이 부르실 그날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길 바라고, 그 뜻 가운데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내시는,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말씀이 들려지는 그 현장에 있는 여러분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남유다가 세 번에 걸친 침략을 받아 멸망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바로 그것이 광야였고 바로 그것이 고난의 현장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말씀을 듣고 하나님 다시 한번 신앙을 회복하고 신앙을 다시 한번 세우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다시 한번 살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임할 것이고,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뜻에 자기의 그냥 열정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자기의 인간적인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이 아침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하루의 시작을 말씀을 듣고 시작하는 것과 하루의 시작을 세상적인 소식을 듣고 시작하는 것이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이곳에 열정을 가지고 나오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러나 그 열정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열정인지를 이 아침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시고, 기도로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복된 아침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광야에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 정말 하나님 고난 가운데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고난이 우리를 살리는 것이 아니고 광야가 우리를 살리는 것이 아니고 광야 속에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어야 우리를 살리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면밀하게 하나님 촘촘하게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말씀 가운데 부합한 말씀에 순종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기도에 답답함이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감격과 감동이 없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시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 감동 주셔서 다시 한번 신앙의 뜨거움을 가지고 우리가 남은 2025년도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2026년도를 새롭게 시작하는 복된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